도경 구독 꾹 눌러주세요.
조짱 좋아요 꾹.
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무당이 되려면은 공부를 많이 많이 아주 많이 해야 된다 그러셨잖아요.
아주 많이 해야 돼요.
그 어떤 공부를 해야 되는 건지.
저는 그랬어요. 저는 고시 공부보다 더 어려운 공부를 했잖아.
네네. 그러니까 도경이 하신 그 공부 어떤 공부를 해야 되는 건지 그것 좀 말씀해 주세요.
음, 음. 뮤지컬 배우 있잖아, 언니.
네.
뮤지컬 배우, 가수는 그냥 노래만 잘하면 되지.
그렇죠.
탤런트는 연기만 잘하면 되지.
그렇죠.
근데 뮤지컬 배우는 어때요?
뭐 춤도 잘 춰야 되고 노래도 잘해야 되고 연기도 잘해야 되고 뭐 그런 거 아니에요?
그지? 모든 것을 다 잘해야 되죠.
예. 음.
뮤지컬 배우가.
그럼요.
일반 다른 배우들하고 가수들하고 다르게 연극 배우도 달라요.
예. 그렇죠. 예.
근데 뮤지컬 배우는 모든 재능을 다 가지고 있어야 돼.
음.
그리고 가지고 있는 끼만 갖고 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그렇죠. 음.
그만큼 노력을 해야 돼. 발성 연습도 일반 가수들이 하는 거와 그 뮤지컬 배우의 발성이 다르잖아요. 성악가가 다르듯이.
이렇게 나오는 목청이 다른 것 같아요.
그죠?
예.
달라요.
듣기에도.
연기도 현장에서 리얼하게 해야 되잖아.
그렇죠.
뭐 액션 하다가 컷, 뭐 엔진 났다고 컷 할 수 없는잖아.
예, 예. 그러니까.
현장에서 그걸 다 모든 것을 외워서 모든 것을 발산을 하잖아요.
음.
그죠?
그럼요.
NG라는 게 없잖아요.
예.
뮤지컬이라는 것은. 뭐 녹화 방송 있어?
그야말로 뮤지컬 리얼이죠, 뭐.
대중 앞에서 리얼이잖아.
예, 예.
리얼 현장. 똑같은 거야.
음.
언니 굿이라는 게 이거 녹화할 수 있는 녹화 방송이야?
그 아니죠.
아니죠.
예.
제가 집이던 우리 대중 앞에서 바로 현장에서 보여주는 거잖아요.
바로 거기서 눈앞에서.
그지? 현장에서 어떤 이제 기초는 선생님한테 배우고 그 나머지 공수라든지 또 우리가 춤사위도 배워야 되죠.
예. 음, 음, 음.
또 공수 나가는 것도 알아야 되죠. 점사 줘야 되지. 그 다음에 또 타령도 해야 되잖아.
그렇죠. 그럼요.
타령도 여러 가지가 있죠.
엄청 보니까 많던데요, 엄청.
응.
예.
노래가락도 해야지, 각각의 신명에 맞는 타령도 해야 되지, 또 제스굿이면 제스굿에 맞는 거 해야지, 진옥이면 진옥에 맞는 거 해야 되지, 또 앉은 작용을 하면 앉은 경문을 또 양고장을 치면서 경문을 읊어야지.
음. 그렇죠.
그죠?
네.
또 기도마다 용궁기도, 산신기도, 칠성기도, 천신기도, 기도마다 다 다양하게 다르죠.
음. 그렇죠.
또 동자님, 선녀님이 들어오면 어때?
아우, 막 그때 또 엄청 귀여우세요.
어.
<laughs>
애기씨가 돼버리잖아. 애기가 돼버리잖아요.
아우, 나 아직 그런 몸집을 본 적이 없어요, 진짜.
나이 50 먹은 사람이 애기가 돼야 돼.
나는 그나마도 50이니까 60, 70 잡순, 어?
아우,
노마신 선생님들 계시잖아요.
예. 그렇죠.
그분들도 애기가 돼야 돼.
어쩔 수 없죠. 뭐, 애기 씨가 오셨는데.
그렇잖아요.
예.
뮤지컬 배우들은 그런 행위를 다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무당은 뮤지컬 배우가 돼야 된다 그래.
예.
그 뮤지컬 배우의 가지고 있는 그 재능을 다 갖춰야지만 일류 무당이 될 수가 있는 거고 인정받는 무당이 된다고 저는 주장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음. 어. 아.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신 톡 받았다고 해서 난 되는 줄 알았지. 신을 모시면 신굿이 딱 끝나면 장구 앞에 탁 앉으면 신명에서 덩덩덩 덩 덩 덩 덩 저절로 되는 줄 알았어.
예. 예. 제절로 되는 줄.
이거 언니 사실이야.
어.
그런 줄 알았어.
그럴 수 있죠. 뭐, 모르니까 또.
왜냐면 어떤 정보가 없이 신을 모셨으니까.
예. 그러지. 예.
그래가지고 신굿 끝나고 가셨잖아, 선생님들이.
예, 예.
장구 다 준비가 돼 있었으니까.
예, 예.
그 신굿 하기 전에 장구를 준비했다 그랬잖아, 문구들을.
네, 네.
근데 나는 한 번도 못 만져봤어요. 왜냐면 딱 가지고 있다가 굿판에 딱 처음으로 펼친 거니까.
그냥 준비를 해놓은 거지. 어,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들 다 가고 나서 그날 저녁에 신을 모셨으니까 장구를 쳐보자 하고서 장구를 탁 앉았는데 뭐지?
예, 예, 예.
뭐지?
안 움직여.
안 움직이는 거야. 뭘 알아야 말이죠.
손이 제절로 움직일 줄 알았는데.
신에서 신이 실리면 장구가 뚱뚱뚱 칠 줄 알았지.
<laughs>
근데 이거 잡는 것조차도 몰랐어요.
아이고.
왜냐면 학창 시절에 없었잖아. 우리 다닐 때는 이거 허벅지 치면 <laughs> 덩덩덩 덩 했잖아.
음,
허벅지 치면서 책상 치면서.
예, 그때는 뭐 그렇게 많이 장구를 마련 많이 할 수가 없었는 시절이니까.
없었어요. 선생님 혼자 장구 치고 난 장구 봤던 기억이 없어.
그럼요. 음,
그냥 가락가락 뭐 굿거리 장단, 별상 장단 뭐 그렇게만 시험본이라고 했지 입으로 구음으로만 했지 장구 앞에 갖다 놓고 선생님 치질 않았던 것 같아.
음, 음, 예.
기억이 없어요. 장구를 본 기억이. 그래가지고 실험을 했는데 언니 아닌 거야. 어? 나 신이 안 내린 건가?
또 무조건 되는 줄 알았는데.
무조건 된다고 생각했지.
<laughs>
그 다음에 이제 3일 있다가 바로 구슬했다 그랬잖아요.
예, 그렇죠.
3일 정성날 손님 들어와서. 선생님들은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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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막 춤을 추면서 아, 누구누구 아니시리, 누구누구 아니시리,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아니시리 하는 거야.
음, 예, 예, 예. 그렇죠. 그럼요. 예, 예,
근데 내가 또 들어섰잖아. 들어서라고 하니까 뭐 대신 그때 처음에 들어섰을 때 불사, 아, 꽃갈 쓰고 하얀 염주 끼고 하시는 그 할머니하고 대신 할머니하고 동자 선녀님을 들어갔어요.
예. 음, 음.
제가 그냥 갑자기 그냥 떵떵떵떵 뛰다가 턱 눈 마주치면은 공수를 바로 줬어요.
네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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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clears throat> 굿이 끝났잖아?
예, 예.
첫 번째 굿이. 왜 나는 왜 아니시리 아니시리 이게 왜 안 나오지?
어, 예, 예. 예.
안 나오는 거야.
음,
아, 신에서 이렇게 신을 받으면 난 그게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잖아.
예, 예.
그래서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음,
선생님들한테 여쭤볼 수가 없어. 여쭤볼 시간도 없었어요. 오자마자 바로 커피 한 잔 드시고 시작을 하고 굿 끝나면 바로 싸가지고 일당 받으면 가시고 그랬으니까.
음. 일하고 또 뭐. 예, 예. 그렇죠.
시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고 이제 반복 반복 굳이 반복이 반복이 됐어.
음, 예, 예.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데 아, 선생님들이 항상 그랬어. 신은 저기 그 재주는 선생한테 배워야 되고 공수는 점사는 신에서 주는데 재주는 선생한테 배워야 된다.
음, 어, 네.
그래서 난 그 말 뜻이 무슨 뜻인지 몰랐지.
어, 음,
그래서 이제 반복 반복하면서 선생님들이 하는 행위를 눈여겨봤지. 장구 치는 것부터 장구를 어떻게 왼손 오른손 똥은 어쩌고 저쩌고 소리만 이제 익히는 거야.
음, 네. 음, 음, 예, 예, 예.
선생님들은 왔다 갔다 하다가 또 돌더니 뭐 뛰고 막 아니 시리 아니 시리 그래.
음, 음,
요게 또 요걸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저녁 때 되면 다 끝나고 나가시면 그때는 혼자였잖아.
음, 예.
엄마는 이제 퇴근해가지고 아버지 밥을 차려드리고 또 가야 되니까 불 하나 켜놓고 하는 거야.
그렇죠. 예, 예. 네. 음, 복습.
그렇지. 선생님들 그 했던 행위를 막 머릿속에서 끄집어내서 하는 거야.
예, 예.
그대로 하는데 그게 돼요?
네, 네. 뭐, 저 해봤어야죠.
어. 안 되는 거야.
공수는 제대로 나오는데 많이 실이는 해봤어야지 하는 거지.
예. 그런데 어느 날 불교상을 갔는데 만물사 우리 무구유를 파는 그런 데 갔는데 저쪽으로 갔더니 거기에 비디오 테이프, 카세트 테이프, 책들이 쭈르륵 있는 거야.
예. 음, 어, 예.
쭈르륵 있어. 그래가지고 하나하나 샀어.
음, 음,
갈 때마다 거기부터 가 난. 근데 그 옆에 마침 옥수그릇이 있었어. 그래서 저기 뭐 하나 궁금해서 여쭤볼게요, 사장님.
어, 예, 예, 예.
여기에 왜 옥수그릇이 왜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여기 뭐가 모셔져 있나요?
음,
그랬어. 그랬더니 그 불교사도 신의 몸주들인 거야.
아, 예.
무당이 안 되고 이렇게 이쪽으로 업으로 풀고 가시는 거야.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당신들도 사업을 하시는 거죠. 그것도 사업이잖아요. 그래서 거기다가 업으로 이렇게 모셔놓고 옥수발원을 하는 거야.
그렇죠.
무당하고 똑같이.
아, 매일 그냥 옷을 떠놓고.
그래서 신의 기물들을 파는 거였지. 음식 저기 어가나 뭐 그런 기물들을 파는 거였고 그분은 우리는 무당의 행위를 하는 거고.
예, 예, 예. 음, 어,
그러니까 이제 거기 이제 그 가게집에 들어갔으니까 그분한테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되니까 또 인사를 드리면서 제일 먼저 본 게 난 불상을 보기 전에 그 책, 비디오, 테이프를 봤어요.
예, 예. 어, 공부할 거.
공부할 거를.
예, 예.
내가 공부를 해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하나하나 끄집어내서 사는 거야. 갈 때마다.
음, 음,
책 하나 탁 더 펼쳐봐. 뭐 한 줄, 그 한 줄 때문에도 나는 그 책을 샀으니까.
그렇죠.
2만 원, 3만 원짜리를.
음,
그렇게 해가지고 공부를 하는데 한계가 있는 거야, 언니.
예, 예.
어느 때가 되니까 비디오 보고 하는데 맨날 똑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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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공수가 그 공수고, 그래. 선생님들도 맨날 그 공수가 그 공수고. 그래서 내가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내가 이제 제일 먼저 하고 싶었던 게 뭐였냐면 타령을 하고 싶었어.
음,
경기민요.
네.
타령.
예.
얼씨구 절씨구.
예, 예, 예.
근데 지금 우리가 어렸을 때 타령은 들었잖아요.
듣긴 했죠.
그래서 내가 민요학원을 내가 수소문을 한 거야. 근데 그때만 해도 포천이 없었어요.
음.
의정부까지 나갔어야 돼.
아.
의정부 가서 상담을 했어 또.
예, 예.
근데 시간이 안 맞네. 왜냐면 우리는 10시부터 6시까지는 상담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상담 시간에 어떻게 그때 당시에 예약제가 아니었어요.
음. 예.
예약제가 아니고 막 무조건 막 들이닥치는 거야.
음.
그러면은 나갈 수가 없는 거야.
그렇죠. 언제 올지 알아, 손님이.
거기다 포천이면 가까이 가서 씩 나가면 뒤도 안 돌아보고 갈 수 있는데 의정부는 작정을 하고 나가야 되잖아.
예, 예. 예, 예. 그렇죠.
지금은 또 도로라도 잘 뚫렸지.
네. 지금은 금방 오죠.
지금 또 고속도로까지 뚫렸잖아요.
예.
근데 그때는 뭐 걸리고 뭐 걸리고 그러면 최소 뭐 그랬어요.
한 시간이에요.
그 학원이 있는 위치가 시내에서 또 벗어난 안쪽으로 쭉 들어가는 데야.
예. 아, 그럼 더 걸릴 수도 있어요.
더 걸리는 거지, 신호등 걸리면.
예.
그래서 그때 그걸 포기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 세상에.
그러다가 어느 날 포천에 경기민요 학원이 들어왔다는 소리가 얼핏 들린 거야.
음. 어.
또 쫓아갔지.
그럼요. 배우려.
쫓아가서 그때 여기 이제 같이 저하고 이렇게 숙식을 108일 만에 기도 끝나고 가신 언니가 있어.
예. 어.
그러니까 이 언니하고 하루 종일 뭐해?
그렇죠.
언니 우리 민요를 배우러 가자. 이 언니를 끌고 간 거야.
예. 음.
가가지고 민요 배워.
음.
근데 배우러 이제 저기 등록까지 했어. 근데 시간이 안 맞는 거야 또. 내려가려고 하면 손님 예약되고 그 강습 받는 시간 있잖아요.
아. 음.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 원장님한테 내가 의논을 했어.
예.
내가 개인 강습을 받아야 될 것 같다.
음.
그 우리 여기 와서 이화당에 와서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을 소개를 해주세요.
예, 예, 예.
그랬더니 마침 강사가 있었어.
음.
그때 당시 그 원장님 말고 그 강사를 조인해 준 거야.
아.
소개해 준 거야.
네.
그 강사 선생님이 전라도 분이었어. 근데 경기 민요를 하면서 남도 민요를 하시는 분이었어.
음. 아, 전라도 분이니까 또 그게 가능.
가능한 거죠, 언니.
예.
그분이.
아유, 복 탔어요.
그러니까 그 인연이 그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분한테 경기 민요 배우고 남도 민요를 배운 거예요.
어.
민요를 배우니까 또 뭘 하고 싶어?
아니, 뭐 또 이제 이것도 뭐 춤사위도 해야지 되고 뭐.
무용을 하고 싶은 거야.
<laughs> 그렇죠.
예쁘게 이 굽판에서 예쁘게 춤사위를 하고 싶은 거야.
음.
그래가지고 무용학원을 또 쫓아갔지.
아유, 돈 많이 드셨네.
포천에 한동현 무용학원이라고 생겼어. 또 마침 의정부까지 나갔어야 되는데 생기는 거야.
네. 할라 그러면 생겨.
그래서 또 무용학원을 쫓아가서 내가 이러이러한데 직업이 이런데 나는 무용을 배우고 싶, 고전 무용을 배우고 싶다.
네. 음. 네네.
그래서 선생님을 개인 레슨을 해줄 수 있는 사람 소개해달라.
예, 예.
그래가지고 원장님이 또 그 강사를 소개를 한 거야.
음.
보조로 뛰는 강사를.
예, 예.
그래서 그때는 이제 그 학원으로 갔어. 뭐냐면 거울이 크게 있잖아요.
음. 보고 해야 되니까.
무용은 크게 해야 되니까 우린 큰 거울이 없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가는 거야.
예.
아침 10시에 가는 거야.
어, 일찍.
왜 내가 그 시간에 손님 안 보면 되니까 제일 먼저 나를 가르쳐 주는 거야, 그 선생님이.
예, 예. 음.
그래서 기초를 다 배우는 과정에서 내가 자꾸 또 못 내려가네?
음. 그렇죠.
그래가지고 내가 큰 거울을 내가 준비를 했어.
어.
선생님, 제가 이래서 못 내려오는데 내가 거울을 준비해놨습니다.
음, 음. 예, 예.
그래가지고 저희 집에 와서 가르쳐 줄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그랬어.
음,
보살님이라고 불렀어.
음,
보살님의 성의가 너무 갸륵하고 한마디로 굉장히 빨리 따라온대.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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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하나 가르쳐주면 뭐 2개, 3개, 10개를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빨리 배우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그런 거야.
음, 어,
그러니까 또 열려 오시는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서 떵떵떵떵 막 이제 뭐 살풀이 또 뭐 이제 그분이 가르쳐 주시는 건 또 다 배웠어요.
음, 음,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무용까지 배웠잖아.
네.
그 다음에 이제 하고 싶은 게 악기를 다루고 싶은 거야.
어, <laughs>
그래서 이제 피리 선생님이 들어왔잖아. 왜 북한에.
예, 예, 예.
근데 피리를 가르쳐줄 사람이 없었어 그때 당시에. 근데 마침 태평소를 가르치는 선생님이 있대.
음, 음, 예, 예, 예.
그 무용학원하고 연계돼갖고 우리 포천 매나리 사물 그 하잖아.
네.
거기에 나가는 태평소 선생님이 있대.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또 그분 좀 소개해주세요. 그래가지고 태평소를 또 배웠지.
음, 음.
한 선생님을 만나면은 3개월을 배워야 돼. 일주일에 2번씩.
그래도 얼마나 기간이 길어요.
그럼 일주일에 2번이면 8번이야.
네.
3개월이니까 8, 3, 24, 24회를 배우는 거야.
음, 예, 예.
근데 24회를 다 못 채웠어요. 내가 바빠가지고.
시간이 안 되면.
그분들이 바쁜 게 아니라 내가 바쁜 거야.
예.
굿도 들어오면 굿도 해야 되고 치성 들어오면 치성이 들어와야 되고 그 시간에 우리는 오전 시간에 준비를 해놔야 되잖아요.
음, 맞아요.
일을 하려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자꾸 어그러지고 어그러지고 그래서 그 달수는 뭐 채워서 했지만 그 24회를 다 못한 거지.
어, 음, 음.
그 어찌 보면은 이제 어설프게 또 배웠지. 근데 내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거에 충분한 그거는 했어요.
아, 그렇죠.
그리고 나서 내가 하고 싶은 게 또 승무하고 바라춤인 거야.
음, 어, 그럼요.
멋있잖아 언니. 꽃갈 장사 가사 장사 꽃갈 쓰고 그
음, 하얗게 막 이렇게 늘어지는, 예, 예.
하얀 깃자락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이제 또 선생님을 또 소개받았어. 무용학원에서.
예,
그분이 또 그걸 전공하신 분이야.
예, 어,
다행히. 먼저 무용 선생님은 그걸 안 하신 분이야.
그래서 또 다시 무용 선생님을 또 만나게 되는 거지.
그렇지. 또 만났지. 그래서 또 열심히 또 양 바라춤하고 승무를 또 배웠지.
음, 세상에.
승무는 또 북까지 쳐야 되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북 연습부터 시작을 해서 승무, 바라춤까지 배웠지. 그래가지고 그것까지 딱 배우고 나서 이제 끝을 내면서 이제 더 이상 이제 그때 당시에는 그 이제 더 이상 이제 하고 싶은 게 없었어요. 그때 당시에. 그래 나중에 내가 때가 되면 피리 하나를 더 배우겠다. 근데 아직까지는 피리를 못 배웠어요. 그 선생님하고 인연도 안 되고 있지만 내가 스스로 그 피리를 배워야지 하는 그 열망이 사라져 버리더라고.
음, 예.
상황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피리는 아직 못 배웠어요.
아,
그러면서 그 종합적으로 그분들 거를 이제 조금이나마 이제 한 거와 안 한 거하고는 다른 거야.
음. 아, 그럼요.
전문가의 손길이 단 거와 안 단 거는 차원이 다르다는 걸 내가 몸소 느꼈어요.
그럼요. 예.
그분들이 가르쳐주면 나는 그날 밤을 새워가지고 해야 되는 거야.
그렇죠.
외워야 되고 그 다음날 또 진도가 나가려면 그 행위가 되고 타령을 해야지만 그 다음 거를 진도가 나가잖아요.
음, 그렇죠.
그 진도 못 나가면은 예습복습 안 하면은 그것도 학교 공부하고 똑같은 거 아니.
음. 또 거길 또 반복해야죠.
그 자리에서 머무르는 거야.
예.
가뜩이나 시간이 나는 없잖아요.
없는데, 예.
그러니까 밤을 새워서 열심히 하는 거야. 무용이면 무용, 타령이면 타령, 악기면 악기, 또 다른 발화 다루는 거, 독 다루는 거.
음, 음, 그럼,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나는 죽으라고 열심히 해놨잖아요.
예.
굿은 혼자 하질 못하잖아.
그렇죠.
다른 분들이 같이 어우러져 해야 되는 거잖아.
또 거길 맞춰줄 또 제비가 오셔야 되지 않아요?
그 장단을 치는 선생님들이 없는 거야. 만신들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 행위를 살풀이 춤을 추고 싶은데도 기본 덩덩꿍 장단만 하지 못하는 거야.
음,
문제가 그거였어.
아유, 그게 또 문제네요.
거기 그 춤에 맞는 장단의 변화가 변주 가락이 쳐줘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거야.
음, 그럼, 예. 아이고.
그래서 구판에서 내가 제대로 써먹질 못하는 거야.
그렇죠. 그렇게 그냥 열정적으로 해서 열심히 배우고 다 하나하나 찾아다니면서 했는데, 그거를 또 맞춰줄 또 그 장단을 못 치니까, 그걸 또 여태까지 막 마음대로 못 하시는 거 아니야.
응, 응, 응. 30만 원이었어, 언니. 한 달에 30만 원이야.
그 시절엔 비쌌어요, 되게.
응, 지금은 더 비싸.
지금 더 비싸죠.
어, 지금은 일반 사람들 받아주지 않아. 입시생들 받느라고.
맞아요.
그때 내가 진짜 운이 좋았던 거야.
그렇게 열심히 하려고 그러는 게 눈에 보여서 그냥 받아준 거죠.
어, 그렇지. 그러니까 신에서 그 때가 됐기 때문에 그분들하고 인연이 돼서 배울 수 있게 했던 것 같아.
아,
그리고 내가 또 열망을 했고, 간절히 열망을 하니까 그렇게 신에서 인연을 줘서 또 포천에 생겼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죠.
그러게 말. 음, 음, 음. 그러니까요. 뭐 하려 그러면 여기 생기고.
예.
그래서 다 배우셨는데 그 가락을 못 쳐줘서 어떡하나 그래?
그 전에 굿은 정해진 굿이었어.
네.
그냥 왔다 갔다 하다가 뛰다가 누구누구 아니시래서 공수 주고 하면 끝났어.
음, 음,
그냥 내가 굿을 끝내놓고도 뭔가 허전함, 내가 다 채워지지 않은 그런 열망이 생기는 거야.
음, 예. 음,
그래서 아, 나는 뭔가가 채워지지 않아. 이상한 느낌 있잖아.
아,
그래서 그러고 나니까 지금은 내가 막 다르잖아, 언니. 다른 굿판하고.
그럼요.
아마 내 굿 영상 지금 올라가지 않았지만 내 굿 영상 보면 다른 선생님들이 또 뭐 저런 굿을 해 막 그럴 거야.
음, 음,
근데 나는 나만의 굿을 하는 거야. 난 나만의 굿을 할 거야.
그럼요. 아유, 공수 다 잘 주고, 뭐, 내가 굿해서 이쁘게 하고.
다른 거 없어. 공수만 명확히 나가면 돼.
그럼요.
신명에서 하고자 하는 대로. 난 신명에서 움직이는 대로 하는 거야.
그럼요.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신명을 실어서 그 대신에서는 어떻게, 이 대신에서는 어떻게, 동자선님 들어왔을 때는 하고자 하는 대로 따라가면 돼.
예. 그럼요. 음, 음, 그럼요.
그러면 공수만 착착착 나가면 돼.
음. 공수 착착착 잘 나가고 있잖아요.
눈 탁 마주치면 공수 나가면 돼.
아, 눈 딱 맞추면 깜짝 놀래가지고.
그러니까 신에서 더 신이 나시는 거지.
<laughs>
왜냐면 누구누구 아니시리, 누구누구 아니시리 그 정해진 선생님들이 그렇게 했으니까 제자들도 그렇게 하고 또 그 제자가 또 제자를 또 그렇게 가르치니까 그렇게밖에 못하는 거지.
그렇죠. 음, 예. 음. 맞아요.
정말 어떤 영상을 보면은 정말 그렇게 안 하고 자기만의 굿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몇몇 분들이.
네네.
그건 당신의 신명에서 하자는 대로 하는 거는 나는 옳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요. 예.
뭐 무형문화재 선생님들도 있고 하는데 난 그 무형문화재 선생님들도 답답할 것 같아.
음. 음.
왜냐면 그 틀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무형문화재는.
내가 하고자 하는 거 말고 거기 안에서만 해야 되니까.
왜냐면 나라에서 지정한 그게 있기 때문에 그분들은 그런 좀 답답함이 있을 것 같아.
어.
근데 당신 개인 굿들을 할 경우에는 또 다르지.
그렇죠.
자기 신명을 실어서 할 수가 있으니까 자기만의 굿을 또 행위를 할 수가 있는 거지.
네. 음.
저는 그래서 <clears throat> 굿판이 벌어지면 내가 아니야. 그렇잖아. 어느 굿판이든 다 그렇지.
맞아요.
어느 선생님들도 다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제 굿판에서는 신령님이 시키는 대로 하면 돼.
예. 음. 그럼요. 깜짝깜짝 놀라잖아요.
깜짝깜짝 놀라지.
평소하고 전혀 180도 다르게 그냥 딴 짓을 하니까 다른 행위를 하시잖아.
예. 그러니까 이럴 때는 전혀 그 굿에서는 내가 평상시 모습을 못 보잖아.
<laughs> 아유, 네. 아유.
지금 우리가 영상을 찍고 이제 촬영을 해놓고 있잖아요. 제가 굿하는 거를.
그럼요. 예.
그럼 내가 봐도 내가 웃겨. 어머, 내가 이런 말투를 써?
재밌어요. 엄청 재밌어요, 진짜. 예.
내가 이런, 뭐 신에서 뭐 그러면 할 수 없지만은, 하지만 나는 욕은 한 번도 안 해봤어.
음. 그렇죠.
연알립 때 21년 동안 신명에서 오시던 뭐 어쩌든 간에 욕을 한 자락 안 해봤어.
음. 네. 진짜 진짜 욕은 안 하셔요.
난 몰라, 욕을.
아주 점잖으신 우리는 신령님들 점잖으신 것 같아요.
굿판에서 신령님이 뭐 어쩌고 저쩌고 욕을 하는 건 난 용납을 못해.
예.
높으신 신령님이 도 닦으셔가지고 왜 와가지고 제갓집에 돈 들여가지고 돈 싸짐어지고 와가지고 살려달라고 하는 제갓집에 어찌 높으신 신령님께서 욕을 하냐고.
그럼요. <laughs> 그러니까. 예. 예. 어.
그건 말도 안 되는 법수야.
이쁘다 하셔야지.
그럼 뭐 어우러주고 얼러주고 이쁘다고 해줘야지.
이쁘다. 예, 예. 이쁘다 하셔야지.
그건 언니 말이 맞는 거야.
예.
일반 사람들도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
그럼요.
돈 바리바리 싸짐어지고 와가지고 살려달라고 하면서 하루 종일 벌쓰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럼, 예.
서가지고 제대로 앉아있지도 못하고.
아유, 뭐, 편히 안 끼나요? 서서 그냥.
그런데 욕을 먹어? 요즘 사람들이 욕 먹고 살아?
어.
요즘 애들이?
그리고 그 뭐 신령님이 왜 욕을 해? 욕을 안 하지.
그러면 속에서 아무리 신이 아니라 뭐래도 뿌뚝뿌뚝 그 성격마다 다르잖아요.
그럼요. 예, 그럼요.
치밀어 오르는 사람도 있어.
아, 여태 평생을 욕을 안 먹고 살았는데 갑자기 이제 살려달라고 굿하러 왔는데 욕을 막 해대고 그러면은,
그럼요. 그럼 사업하시는 사장님들, 와, 우리 사장님, 사장님, 대표님, 대표님 그러는데, 응?
예.
만신이 들어서 가지고 욕을 해봐봐.
음, 그럼 말은 안 할 뿐이죠.
여기서 부글부글 끓지. 아무리 신이라도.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어느 이제 처음 이제 불교사에 소개받아가 선생님 들어와가지고 굿을 하는데 욕 나가지?
음, 예.
난 그 선생님 다시는 안 써.
어.
그 굿판에서 쫓아낼 순 없잖아.
아니, 그날로 끝이죠, 뭐. 그럼요. 그 거리는 마치고 그만둬야지.
응. 다시는 안 불러.
예.
그래서 나는 딱 새로운 선생님들 그 뒤부터는 이렇게 또 깨우쳤지.
음,
그 뒤부터는 새로운 선생님 들어오면은 우리 굿판에는 기생이 돼서 들어오세요.
음, 음, 음.
딱 정갈하게 갖추고 오세요.
왜? 막 여기 와서들 화장하고 막 그래.
아이, 예.
그래서 머리까지 싹 하고 기생이 되어서 남녀를 불문하고 기생이 돼서 들어오시고 제구판에서는 욕이란 건 없습니다.
음, 음, 음.
딱 그러고 시작을 해요. 어느 때부터인가 그랬어요.
그렇죠. 그게 또 안 바뀌니까 그렇게 미리 얘기를 해야지.
그때는 옛날에 내가 나이가 어렸잖아.
예,
이제 구력이 되니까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야.
예, 예.
그래서 하지만 예의를 갖춰서 하지.
그렇죠.
그분들한테도 아무리 애동제자가 따라왔어도 아니 보살님 저쪽에 가서 머리 좀 단정하게 하고 화장도 좀 찍어 바르고 나오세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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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당은 기생이 돼야 됩니다. 굿판에서는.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 알았어요 하면서 딱 싹 하고 그러고 나와요.
음.
그리고 그 사람이 괜찮아?
그럼,
아 다음에 또 부르지.
그럼 하고 오는 거지.
그러면 그 뒤로는 싹 하고 와.
그렇죠.
네, 그런 거예요.
여기는 또 이렇게 또 해봐야 되는다. 그렇게 아는 거죠.
그래서 무당은 뮤지컬 배우가 돼야 된다.
맞습니다.
맞죠?
네.
구독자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럼요. 무당도 이쁜 무당이 좋고 다 갖춘 무당이 좋은 거예요.
왜냐면 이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아마 아직 굿이라는 것을 한 번도 구경을 못 해보신 분도 있어요. 영상으로 봤지만 실제로 구경을 못 해보신 분들이 많아.
그럴 수 있어요. 네.
내가 내 굿 안 했으면 모르는 거야.
그렇죠.
근데 우리 이화당은 어떻다고요?
굿구경하러 오세요.
우리는 어느 분이든지 다 오셔서 내 굿이다 생각하고 동참을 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예, 내 굿이에요. 그날 참석하신 분들 개인의 굿을 해드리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언제든지 굿판이 걸린다 하면은 열일 제쳐놓고 오세요. 예.
오시면 공수도 받고 얼마나 좋아요.
예. 네. 알겠죠? 네.
<laughs> 네네네네.
다음에 요번에 백중 때 뵐게요. 백중 때는 어떠한 또 영상이 나올지 모르지.
<laughs> 네, 그렇죠.
네. 아유, 시간이 많이 지났네. 네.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재밌게 들어주세요. 또 뵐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